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죽음을 테마로 하는 송이송이 라디오의 김송희입니다. 오늘은 꿈의 도시 라라랜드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화는 Another Day of Sun과 영화의 메인 오에스티 City of Stars로도 참 유명하죠. 라라랜드는 배우를 꿈꾸는 미아와 재즈 피아니스트를 꿈꾸는 세바스찬이 어느 도시에서 만나 서로의 꿈과 사랑을 키워나가는 뮤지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엘에이의 또 다른 이름이자 현실과 동떨어졌다는 의미를 가진 단어이지만 청춘들의 꿈과 희망을 가진 출발점이라는 상징이기도 하죠. 답답하고 무력감을 느낄 수 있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꿈을 좇는 두 남녀의 이야기에서 비롯됩니다. 엘에이의 교통체증 장면은 꿈을 향해 가려는 청춘 남녀들이 견뎌내야 하는 삶의 체증을 상징해 보여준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나 이 첫 장면은 어쩌면 이 마법과도 같은 영화의 칼라나 스토리의 흐름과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영화가 전체적으로 아련한 그림으로 그려져 간다면 이 첫 장면만 보게 되면 어쩐지 이 영화를 끝까지 관람하게 되는데 약간의 망설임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었거든요. 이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아 돌란은 학업을 포기하고 연기를 시작한 배우 지망생입니다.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틈틈이 오디션을 보곤 하지만 결과는 늘 좋지가 않았습니다. 인맥을 쌓아보려 친구들과 사교 파티를 찾았던 어느 날, 현실에 실망하고 돌아오던 길에 그녀는 거리에서 피아노 선율이 들려오는 어느 재즈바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날로 해고당하는 세바스찬의 모습을 마주하게 되죠. 첫 만남부터 서로에게 안타까운 인상을 남겼던 그들은 다시 우연히 만나게 되고 각자의 꿈을 나누며 가까워지게 됩니다. 가장 어려울 때 만난 친구, 정말 힘이 되는 법이죠. 세바스찬과 미아는 비슷한 듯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아는 배우로서 성공하고자 사교 모임에도 가고 오디션을 찾으며 부단히 노력합니다. 세바스찬은 클래식한 재즈 피아노를 보존하기 위해 창업을 하고 싶어하죠. 이들은 첫 만남에서 서로에게 약간의 허세를 부리게 됩니다. 인간 특유의 과장과 허세, 젊고 꿈이 있기 때문에 펼쳐지는 허세라고 할까요? 세바스찬이 해고당한 상황에서도 고용주와 협의하여 내린 자신의 결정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주 구체적인 사례죠. 두 사람의 성향을 살펴보면 매우 낭만적인 성향이 닮은 꼴인데요. 세바스찬은 여자친구에게 재즈의 역사부터 다정하게 설명해주면서 재즈의 매력을 어필하는가 하면 미아 역시 친구들 모임에서 피아노 선율을 듣다가 세바스찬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영화관을 달려가기도 하지요.
그만큼 마음을 함께하던 두 사람, 함께 생활하기 시작합니다. 어땠을까요? 서로 다른 듯 같은 남녀 주인공은 각각 현실과 순수한 꿈, 그 자체를 두고 격려 그리고 갈등과 이별, 그리고 다시 응원하는 관계로 인생 자체를 보여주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미아는 부모님과의 통화에서 은연중에 수입이 불안정한 세바스찬에 대한 불만을 드러냅니다. 세바스찬은 그것을 우연히 듣고 키이스에게 찾아가 계약함으로써 현실과 타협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무기력감, 이상만 쫓기엔 사랑이 지쳐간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웬일일까요? 현실과 타협해 대중적인 성공을 쫓게 된 세바스찬을 미아는 밀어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을 위해 정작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뒷전에 미룰 때 어찌 보면 아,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오히려 감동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러나 그녀는 거부합니다. 미아는 차츰 자신의 꿈을 뒷전으로 하고 변해가는 세바스찬과 더러는 싸우기도 하고 지쳐가기도 합니다. 이 장면에서는 꿈을 지키려는 자아와 차츰 변해가는 자아 간의 대립과 갈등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후 미아와 헤어진 세바스찬은 연예인 생활을 청산하고 피아노 반주자로 돌아갑니다. 그러다 미아의 연극을 본 오디션 관계자의 캐스팅 전화를 대신 받게 되죠. 이미 헤어진 후지만 그는 미아네 고향집을 찾아갑니다. 세바스찬은 미아 자신이 재능이 없다고 하는 그녀를 달래어 기어코 오디션을 보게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마지막 안간힘 같은 거였을까요? 집착하고 끌어안으려는 것이 아니라 독려하고 부추겨주는 관계. 고향집은 어떻게 찾았냐는 미아의 질문에 세바스찬은 말합니다. 집 앞에 도서관이 있다고 했잖아 라고 하죠. 미아의 사소한 말 하나도 놓친 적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사람이 헤어진 지 오 년이 지나죠. 우연히 세바스찬이 경영하는 재즈 카페에 미아는 그녀의 남편과 나란히 세바스찬이 건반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들만의 추억을 담은 재즈. 너무나 아련한 기억들. 미아가 일어나 재즈 카페를 떠나는데 무대 위의 세바스찬과 잠깐 동안 눈빛으로 말합니다. 꿈을 이루었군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꿈을 격려하고 응원하며 떠날 때의 그 맘 그대로요. 이때 이 영화가 보여주는 아련한 색감과 분위기는 묘하게도 천구백오십 년대의 미국 영화처럼 고혹적이고도 아련함에 한참을 멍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은 웬일일까요?